입니다. 세무사 시험의 기술적 분석입니다. 어, 오늘부터 좀 프로젝트 겸 할 게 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공부 속도나 계획을 어떻게 세우고 어떻게 그거를 하나하나씩 해가는지 그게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드렸지만 요거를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셔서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Master Plan three고요. 어, 그냥 일, 일이 이제 시작했을 때, 이가 이제 동차생 때, 삼이 이제 유예 대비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그림을 소개하고요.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은 못하지만 최대한 계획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나하나씩 해나가는지 이 과정을 좀 약간 일기, 이렇게 기록형으로 좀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함께 공부하시고 어, 속도를 조금 내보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안 그러면 저도 너무나도 게을러졌기 때문에. 그리고 시험이 끝난 지 벌써 한 달이 딱 되는 날인데요. 어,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다가 직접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짧게 짧게라도 매일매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스텝 원입니다. Master Plan thre의 즉 유예생이 된다면 어, 스텝 원은 회계학 일 부를 완성할 겁니다. 그리고 이 부를 완성할 거고요. 세법학 삼, 세법학을 완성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이제 구분해 봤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을 좀 구분해 봤고요. 기본, basic, advanced, expert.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 전문가 영역까지 가면은 정말로 정말 공부를 잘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어, 예를 들면은 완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완성이라는 게 좀 추상적이고 좀 이렇게 너무 공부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저에게 있어 완성은 회계학 일 부는 어드밴스드까지 하는 거. 이 정도까지 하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회계사 이 차 연습서가 그 세무사 이 차 연습서를 포괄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있으면 더 있지 덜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를 어드밴스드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중복되는 거를 최대한 줄이는 거죠. 그리고 회계학 이 부는 여기 세무회계, 그러니까 제가 동차생 때는 필수 문제까지만 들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필수 문제 외, 외의 것, 그것까지 하면 일단 expert가 완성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세법학 같은 경우에는 뭐 판례까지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노랭이 사례 판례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시중에 있는 판례집이 있는데 요거는 저도 이제 한번 그 서점에 가서 한번 직접 보고 판례집이 뭐가 있는지 보고 한번 비교해보고 고를 것 같습니다. 아직 판례집을 구매한 건 하나도 없고요. 일단 요렇게 하면 각 과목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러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좀 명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속도가 느리면 정확하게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보면 정확하게 아는 거라는 좀 약간 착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 스스로가. 많은 분들이 이러실 거예요. 근데 속도가 느리다고 해서 이게 정확하게 아는 건 아니고, 정확하게 아는 것이 정확하게 아는 거고, 머리를 많이 쓰는 것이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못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제가 가끔씩 하더라고요. 근데 이럴 때 보통 몸이 힘들거나 이럴 때 못해 안 된다라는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속성에 대한 이해 없이 암기, 뭐 요런 게 좀 에러 사항 중에 하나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냥 무작정 외운다거나, 뭐 예를 들면은 복구충당부채인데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현재 가치 한다거나, 뭐 예를 들면 이렇게 그냥 무작정 막 하는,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하는 걸 최대한 없애고 암기해야 한다. 그러니까 즉 속성을 잘 이해해야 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앞서 예를 들었지만 복구충당부채 같은 경우에는 왜 이거를 부채로 잡아놔야 하는지, 그리고 이걸 왜 현재 가치 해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선언, 선언적인 이해를 하도록 하고 암기를 해야겠다. 그러니까 막 기계적으로 암기하고 싶어요. 공부하다 보면 마음이 급하면. 근데 그게 에러 중에 하나라고 명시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또 그리고 마지막에 좀 핑계죠. 음, 뭐 예를 들면 조특법, 개소세법 이런 거는 시험 전에 암기하면 돼. 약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좀 에러라고 생각했어요. 이번 시험 보면서 자꾸만 뭔가 급한 게 있으니까 뒤로 미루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좀 많이 고생을 했는데 이번에는 좀 그렇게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시험 전에 암기하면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계획에 따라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암기하고 넘어갈 생각입니다. 물론 까먹더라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피드백입니다. 예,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피드백인데 여러분도 스스로 조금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차 시험 기준으로 작성을 했지만 이제 일 차에서 아쉽게도 탈락하신 분들은 일 차 과목을 가지고 꼭 이렇게 해보시고 이 차 과목까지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그게 샘플링이니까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본서를 꼼꼼하게 정리했었다. 예제를 더 좀 정리했었다. 좁은 주제를 깊게 가는 전략이 유효한 부분이 많았다. 뭐 이렇게 잘한 것과 못한 것 이렇게 쭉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암산 leveling을 통해 단계 설정, 요거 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강약 조절해야 될 필요가 있었고, 뭐 이렇게 사업결합, 관계주식, 나머지 주식 세분화. 그러니까 이제 사-, 올해는 고급회계가 안 나왔는데 이게 언제든지 출제가 될 수 있으니 특히 유예생이 됐으니 이제 좀 해야겠다. 근데 그제 사업결합을 S급 주제에 놓고 나머지는 조금 지엽적인 부분까지 해보자. 뭐 약간 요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써, 그러니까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왜 내가 이렇게 느꼈는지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시험 보고 왔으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정리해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해서 이, 어떤 사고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공부했더니 이 정도 점수가 나왔다. 그러니 계속 개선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보고 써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좀 기억이 많이 남고요. 타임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러프하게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년 팔월 십 일, 그러니까 그날 만약에 팔월 십 일에 시험을 본다면 기준으로 계획서 잡았고요. 어, 이렇게 그냥 크게 크게 나눠봤습니다. 육십, 회계학 일 부는 어드밴스 레벨까지 하는 거고 육십 일 줄 테니까 그러니까 삼백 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눠보고 예, 보시면 되고, 일단 계획은 좀 이렇게 장기 계획은 약간 큰 틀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장기, 중장기, 뭐 이렇게 중기 이렇게 오면서 조금 조금씩 세분화돼서 퍼즐을 맞춰가는 건데, 요게 이제 기초 아니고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요게 어떻게 세분화가 되는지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좀 재밌을 것 같아요. Quantity인데요. 어, 이 quantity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좀 이렇게 그냥 페이지 적는 건데, 음, 이게 책이 독서실에 있다 보니 아무래도 이게 좀 아직 안 적고 있습니다. 요거 조만간 채워넣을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긴 한 게 이렇게 쭉 정리했습니다. 예전부터 한, 어, 마-, 보시는 분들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쭉쭉 정리하면서 했습니다. 이거 사흘 보시면 이렇게 정-, 제가 뭘 틀렸고 뭘 잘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전부터 계속 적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쭉 적었고, 어, 이런 것들이 쌓여, 쌓이다 보니 이제 퍼즐이 잘 맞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차 시험 Master Plan three는 어, 조금 더, 어, 이렇게 정교하게 엔지니어링 하면서 계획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예정이고요. 요거는 제가 매일매일 약간 동기부여 식으로 많이 올릴 예정입니다. 너무 완벽한 영상만 올리려고 했더니 이제 유튜브 자체가 조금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러지 않고 좀 가벼운 영상들도 많이 찍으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세무사 시험의 기술적 분석이었습니다.